여러분 안녕하세요, 거북이씨입니다. 우리 거북이 친구를 영상을 찍기 전에, 거북이씨 영상을 찍기 전에 거북이 상태를 한번 봐주고 그다음에 영상을 어, 찍도록 하겠습니다. 거북이들이 사실 이렇게 겨울도 맞이하고 봄도 맞이하고 여름도 맞이하고 다 지금 사계절 내내 계속 같이 있거든요. 거북이가 점점 커가면 커갈수록 당연히 이 친구의 어항 또한 지저분해질 거고, 어, 환경을 잘 맞춰주기도 하고 온도도 잘 맞춰줘야 되는 게 맞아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북이 키우기 뭐 방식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뭐 바닥재도 넣고, 어, 밥은 뭐 어떤 걸 줘야 되고, 어, 그런 정보들이 있는데 사실, 그런데 우리 거북이를 잘 키우기 위해서 뭐 다양한 정보들이 많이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거북이 잘 키우는 방법은 이것만 잘 지켜주신다면 거북이들 잘 성장하고 잘 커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물속의 상태를 가장 좋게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거북이 키우는 방식 중 하나는 수질 수온 잘 맞춰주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거북이들이 살 수 있는 어떠한 수질들이 있어요. 수온들이 있고요. 그런데 어떤 분들은 요 히터기 아깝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절대 아깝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지금 저는 이십오 도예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권장드리는 거는 요 정도, 이십오 도, 이십육 도, 그 다음에 정말 뭐 좀 더 따뜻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십칠 도까지를 권장을 드려요. 이 온도라는 게 거북이한테 정말 많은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어요. 온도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이 친구들의 활동량도 확 줄어들게 되고요. 그로 인해서 오랫동안 살 수 있는 거북이의 수명 또한 단축시킬 수밖에 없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 저도 이제 거북이를 많은 시간들을 이렇게 같이 지내고 키우면서 많이 느꼈거든요. 경험을 해보니까 이 온도가 정말 중요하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뭐 밥 이런 것도 중요할 수 있어요. 사료 중요하죠. 근데 거북이들은 의외로 오랜 시간 동안 밥을 안 먹고 지낼 수는 있어요, 얘네가. 그래도 배는 고프지만 얘네들이 어느 정도는 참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음, 먹었던 영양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너무 굶기는 건 좀 아닌 것 같고요. 그래도 최소한 한 이, 삼 일 정도는 어, 굶어도 크게 제가 경험했을 때는 영향은 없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제 전 영상에서도 뭐 휴가를 뭐 사박 오일도 다녀왔었고 뭐 육 일 정도를 안 준 적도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부분들은 참고하시면 되는데, 거북이를 키울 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거는 어떤 거예요?
거북이를 키우는 이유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저 같은 경우는 거북이를 키우는 이유가 밑에서도 물생활하고 위에서도 똑같이 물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물생활을 하는 이유 중 하나가 어느 정도 얘네를 보면서 한 마리 한 마리씩 이렇게 키우잖아요. 키우면서 뭔가 그래도 마음의 안정은 좀 되거든요. 마음의 안정도 되고 뭐 물생활하는 취미생활도 기를 수 있고요. 무언가 생물을 오랫동안 키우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요새 들어서 드는 생각이지만 다른 얘기긴 하지만 오랜 시간 동안 거북이를 키우거나 오랜 시간 동안 무언가를 키운다라는 거는 정말 쉽지 않다고 생각해요. 오랜 시간 동안 관리를 해야 되고 나 자신 이외에 다른 어떠한 다른 생물들을 키우는 거기 때문에 정말로 많은 시간들을 소모를 해야 돼요. 얘한테 많은 시간들을 투자를 해야 되고요. 그래서 오랜 시간 동안 키우는 게 쉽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어떤 한 생물을, 어떤 한 동물을, 음, 생명체를 키우는 거는 정말 쉽지 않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물 갈아주는 거 어려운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거를 계속해서 꾸준하게 해주는 거는 대단하다고 생각한 거예요. 여러분들 중에서도 분명히 잘 키우시는 분들도 있고 몇 개월 키우다가 그냥 폐사를 시켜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뭐 데리고 오시는 것도 좋아요. 데리고 오신 것까지는 좋은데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나는 얘네 이십 년 동안 키울 수 있다. 삼십 년 동안 키울 자신이 있다. 자신이 있으신가요, 여러분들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 나이가 십 대가 됐는데 이십 년을 키운다고 생각해 볼게요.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만약에 생, 뭐 키웠다고 생각해 볼게요. 열다섯 살이죠. 중학교 이 학년이. 그러면 이십 년을 키웠어요. 서른다섯 살이 되는 거예요. 삼십 대 중반이 될 때까지 거북이를 키울 수 있냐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랜 시간 동안 키워야 되고 오랜 시간 동안 같이 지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판단이 단순하게 작은 거북이에서 끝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얘네들은 성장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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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점점 더 커질 거고 환수의 주기도 점점 더 빨라질 거예요. 더 많아질 수밖에 없어요, 사실. 음. 그래서 우리 거북이를 이렇게 키울 때는 여러 가지를 고민을 많이 해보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한 가지, 두 가지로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오랜 시간 동안 장시간 키울 수 있다라는 그런 조건들이 붙었을 때 키우는 거예요. 얘네 키우는 비용이나 뭐 이런 것들은 사실 크게 어마어마하게 들거나 그러진 않아요. 정말이에요, 이거는. 용품들 준비하고 뭐 사료값 한 일곱 가지, 여덟 가지, 아홉 가지 뭐, 뭐 수십 가지가 있어요. 전 세계에는. 사료들마다 특징들이 다 있어요. 중요한 거는 얘네들 뭐 밥 먹는 거, 뭐 사료 사는 거, 이 사료 아직 다 먹이지도 못했습니다.
아직 다 먹이지도 못했어요. 자주 주면은 자주 먹겠죠. 그렇지만 그렇게 자주 줄 필요도 없고요. 오랜 시간 동안 사료값이 뭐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뭐 한 달에 하나 사는 것도 아니고요. 최소 한 번 사잖아요. 요거 한 번 사면은 그래도 최소 저는 뭐 한 마리 기준으로는 세 달 이상 먹여요. 이거 한 번 사면은. 사키카리 거 저 이거 거의 요 정도 양인데 요것도 오랜 시간 동안 먹일 수 있어요. 거북이들이 많다면 당연히 많은 양의 사료들이 필요하겠지만, 그러니까 사료값이 그렇게 막 많이 들지도 않고요. 그 다음에 뭐 히터기나 뭐 이런 것도 사실 전기세 감, 어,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우리 거북이 키우는데 사료값 들고 뭔가 히터기 뭐 전기세 들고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렇게 걱정할 만한 가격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처음에 그런 시작하는 세팅 비용이라는 게 이제 측정이 돼 있기 때문에 적응하고 유지하는 데까지 시간들이 좀 걸리는 것 뿐이지, 사실 정말로 막 투자하지 않는 이상은 그렇게까지 기본적인 세팅으로만, 저처럼 그냥 기본적인 세팅으로만 해봤자 얼마 들진 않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세팅으로만 봤을 때는 어, 괜찮다고 생각하고, 더 많은 세팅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당연히 투자하는 게 맞고요. 묘목을 저는 추천한 이유 중 하나가 중간 육지 역할들을 계속하고 얘가 파재 끼는 걸 좋아하니까 파서 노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우리 거북이 친구가 그렇기 때문에 중간 육지를 두면서 이렇게 좀 활동을 하라는 거지 꼭 안 두셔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 거북이 친구들을 키우는데 이렇게 전체 다 했을 때 뭐 십만 원, 뭐 십오만 원, 많게는 뭐 이십만 원까지 측정이 되는데, 어항하고 그 다음에 물하고 요 히터기 먼저 주문을 꼭 해주세요. 그 다음에 그냥 일반적인 그냥 육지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저가의 육지를 사-, 사용하셔도 돼요. 올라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올라가는 게 먼저. 올라가서 일광욕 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 유브이비 램프 있으면 좋고요, 당연히. 그렇다고 해서 얘를 키우기 쉬워요 라는 영상이 아니라 저도 키워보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면은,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참고하시면 되고, 거북이 키우는데 기포기 없어도 돼요. 거북이들은요, 여기 위에 올라와서 숨을 쉬었다가 또 내려갔다가 돌다가 다시 또 올라가고 그런 역할이지, 기포기가 있어야 되나요? 하고 질문 주신 분들도 계시는데 기포기 없어도 수십 년 키울 수 있습니다. 충분히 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키우시는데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렇다고 너무 단순하게 아 얘를 정말 쉽게 키울 수 있겠구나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도 없고, 어, 정보는 알고 계셔야 되니까 참고 정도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거북이 데려오신다면은 꼭 히터기 먼저 가동을 해주시고 이십팔 도 정도 맞춰주시면은 요 정도 물높이에서 한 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정도의 물높이에서 히터기 돌렸을 때 이렇게 쫙 돌리잖아요. 그러면은 온도가 올라가면서 천천히 데펴질 거예요. 그런데 이십팔 도를 맞췄는데 이십팔 도가 왜 안 되나요? 요거 수온계 봤는데 이십팔 도가 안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여기를 전체를 다 덮이기 위해서는 여기 가까운 데는 이십팔 도가 될 수도 있어요. 이십칠 점 몇 도가 되겠죠, 가깝게. 근데 여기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당연히 더 차가워져요. 그래서 요 와트수를 잘 계산을 하셔야 돼요. 어항에 맞는, 어항 물 리터수에 맞는 와트수를 계산하시고, 어, 뭐 칠십오 와트, 백 와트, 백오십 와트, 이백 와트짜리, 이백오십 와트짜리, 어, 히터기를 주문하시면 되십니다. 이런 부분들은 참고하시고, 어, 키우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히터기 보시면 요 정도가 있어요. 요 정도 높이로 낮아졌을 때 점점 점점 물, 물이 없다 그러면 얘 혼자 가동이 되면서 히터기가 팡 하고 터집니다. 유리관이 터져요. 정말 위험하니까 꼭 물은 항상 여기 있죠, 여기 이 정도 높이까지는 꼭 채워주셔야 된다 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북이도 키우시려면은 온도 잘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뭐 처음 데리고 오셨을 때 온도를 조금 더 높여주시고, 그 다음에 천천히 서서히 평균적인 온도에 맞춰주시면 됩니다. 뭐 이십오 도, 이십육 도 요 정도로 맞춰주시면은 거북이들이 충분히 활동량이, 어, 좋아지니까 더 조금 더 높여주신다 그러면 이십육 도, 뭐 이십칠 도까지 높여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십팔 도, 이십구 도, 삼십 도, 그 다음에 삼십이 도 요렇게까지 너무 높여주지 마세요. 이십구 도, 뭐 삼십 도 이상으로 막 높여주시지 마세요. 어, 아플 때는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은데 안 아파도 그렇게 유지하는 거는 그렇게 막 더운 온도를 유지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얘가 적응해버리면은 온도 살짝만 떨어져도 감기 걸릴 수 있기 때문에 평균적인 온도 그냥 유지해 주시고 키우시면은 좋을 것 같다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오늘도 저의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